자, 이번 시간은 중학교 3학년 2학기 과학 역학적 에너지 전환 시간입니다. 자, 이번 단원에서는 단원의 제목에서 어떠한 것을 공부를 해야 하는지 이미 말을 해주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맞죠? 자, 제목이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이야. 자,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가 무엇인지, 역학적 에너지는 어떠한 형식으로 전환이 되는지, 그 다음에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지 이것을 다 공부하면 끝이다 라고 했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무엇인지, 그 다음 역학적 에너지 보존까지는 배웠어. 이전 시간까지. 맞죠? 자, 그러면 언급을 한번 해보자면 역학적 에너지는 무엇이었지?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다. 맞죠? 단위는 줄, J라고 쓰고 읽을 때는 줄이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보존은 역학적 에너지는 공기의 저항과 마찰을 무시할 경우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 이렇게 낙하하는 물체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해서 배웠어. 맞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낙하 운동할 때 역학적 에너지 보존 개념 세 가지 정도 나왔었어. 맞지? 그 세 가지만 잘 응용을 해서 문제에 어떻게 적용을 해서 풀 건지 연습만 잘하면은 역학적 에너지 보존은 끝난다라고 했어. 맞죠? 그거 다 지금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역학적 에너지 오늘 마지막 전환 부분입니다. 자, 역학적 에너지 전환은 뭐냐면은 물체의 높이가 변할 때 높낮이가 이렇게 높이가 변할 때 위치, 이 P가 위치 에너지지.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이 말이야. 알겠죠? 자, 어떻게 전환이 되는지 알아볼게. 자, 첫 번째, 물체가 내려갈 때, 이렇게 물체가 내려올 때는 어떠한 형식으로 전환이 되냐면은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라고 되어 있어. 맞죠? 자, 이게 왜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되는지 알아보면은 자, 이게 최고점이지. 최고점에서는 정지 상태야. 최고점에서 이렇게 정지 상태라고 알려줄 수도 있고 또 어떤 형식으로 알려준다? 가만히 물체를 놓았다라고 되어 있는 문장이 있어도 최고점에서는 정지 상태이다가 물체를 떨어뜨릴 거다라는 말이라고 했어. 맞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최고점에서는 역학적 에너지가 뭐밖에 없다? 위치 에너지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까지 지금 역학적 에너지 거의 마지막 전환 부분까지 왔으면 이거 이제 머릿속에 있어야 돼. 알겠죠? 만약에 이게 머릿속에 아직까지도 없다. 그냥 외워버려. 알겠지? 최고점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밖에 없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얘가 떨어졌어. 낙하 운동을 해서 지면까지 완전히 다 떨어져 버렸어. 자, 그럼 지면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뭐밖에 없다? 운동 에너지밖에 없다. 기억나죠? 전부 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봐봐. 이때는 분명히 뭐밖에 없었어? 위치 에너지밖에 없었는데 똑같은 물체가 떨어졌을 뿐인데 이때는 지금 무슨 에너지밖에 없어? 운동 에너지밖에 없지. 맞지? 그러면 위치 에너지만 있었는데 떨어지고 나니까 운동 에너지만 있네? 맞죠? 이때는 운동 에너지 없었잖아. 맞지? 그러면 어떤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로 변했다라고 할 수 있어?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변했다라고 할 수 있지. 맞지? 자, 그러니까 물체가 내려갈 때, 지금 낙하하고 있지. 내려갈 때는 어떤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로? 위치 에너지가 있었는데 위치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운동 에너지로 변한다. 맞지? 자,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가 있었는데 지금 위치 에너지 없잖아. 맞지? 위치 에너지가 없어지면서 이 위치 에너지가 다 뭘로 변한 거야? 운동 에너지로 변했다라고 할 수 있지. 맞죠? 자, 그러니까 물체가 내려갈 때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자, 그 다음에 물체가 올라갈 때. 자, 여기에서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해보자. 자, 그럼 출발 지점이 여기지. 자, 그러면 지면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뭐밖에 없다? 운동 에너지밖에 없다. 그런데 최고점까지 올라갔어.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는 뭐밖에 없다? 위치 에너지밖에 없다. 맞지? 자, 그럼 무슨 에너지밖에 없었어? 운동 에너지만 있었는데 올라가면서 운동 에너지가 있어 없어? 없지. 운동 에너지 없어지면서 이 운동 에너지가 전부 다 뭘로 바뀌었어? 위치 에너지로 바뀐 거지. 맞지? 자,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어떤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바뀌는구나. 이거 알면 돼. 알겠지? 이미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해서 해서 이거 알고 있잖아. 역학적 에너지, 최고점에서는 역학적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밖에 없고 지면에서는 역학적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밖에 없다. 이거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야. 맞지? 그러니까 이 개념을 배우면서 이것도 같이 원래 포함되어 있었던 개념이야. 알겠지? 일단 그거를 전환 부분은 이렇게 에너지 전환 부분은 빼고 설명을 했을 뿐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 개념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전환도 따라오지. 맞지? 내려올 때는 무슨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내려오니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올라갈 때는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알겠지? 자, 이번 수업이 다 끝나면은 다른 건 몰라도 이 딱 이 두 문장 있지. 이거는 정확하게 머릿속에 딱 남아 있어야 돼. 알겠지? 지금 이번 시간에 전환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어떠한 식으로 전환이 되는지 이거는 반드시 머릿속에 남아 있어야 돼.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일단 알았다라고 하면은 이거 엄청 중요해. 알겠죠? 자, 낙하하는 물체야. 자, 낙하하는 물체에서는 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변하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엄청 간단해. 알겠지? 자, 봐봐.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야. 자, 낙하하니까 당연히 높이가 감소할 거 아니야. 맞지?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높이가 감소한다. 그럼 무슨 에너지가 감소하겠어? 당연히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겠지. 왜? 위치에 따른, 즉 높이에 따른 에너지니까. 맞지? 높이가 점점 점점 낮아지니까 위치 에너지 작아질 거다. 아, 위치 에너지는 작아질 거다. 자, 그 다음에 속력이 당연히 내려오면서 지금 정지 상태였는데 지금 운동을 시작하면서 속력이 점점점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증가하겠지. 자, 속력이 증가한다. 어떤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가 증가할 거다라는 거야. 맞지? 자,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의 전환, 어떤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로 전환된다? 위치 에너지가 있었는데 감소, 야, 위치 에너지가 있었는데 떨어지면서 무슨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로. 그러니까 이 P가 분명 있었는데 이 P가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다 무슨 에너지로? EK로 전환이 될 거다. 운동 에너지로 전환될 거다. 알겠지? 자, 문제에서 물체가 낙하할 때 혹은 내려올 때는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된다. 그럼 틀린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이거는 어떤 말이냐면은, 자, 역학적, 지금 얘가 그림에서 지금 여기에도 이 칠판에 그림이 두 가지 있지. 이 그림이랑 이 그림. 여기에서는 전부 다 공기의 저항과 마찰은 무시한다라는 게 기본 개념으로 깔려져 있어. 알겠지? 전제 조건으로 깔려져 있어. 자, 공기의 저항과 마찰을 무시한다라고 되어 있으면은 어떤 말이다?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될 거다라는 말이라 했어. 맞죠? 자, 그럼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될 거야. 자, 그러면 최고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값과 지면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값은 같아야지. 맞죠? 자, 그러면 만약에 이 값이 10이라고 했다 치자. 자, 그러면 지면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값도 10이어야지. 맞지? 자, 그럼 여기에서 이 P값 얼마겠어? 10. 근데 여기에서 똑같은 값이지. 그러니까 10이겠지. 얘도 지금 이 꼴이잖아. 같아야 되니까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같아야 되니까 10. 여기에서도 이 꼴이잖아. 역학적 에너지랑 운동에너지 값이 같아야 되니까 10이다. 맞죠? 자, 그러면 위치 에너지가 10만큼 있었어. 맞지? 자, 그럼 위치 에너지가 10만큼 있었는데 여기 지면에서는 위치 에너지가 있어 없어? 위치 에너지 없지. 이 P equal 제로잖아.
맞지? 왜냐면 위치가 없으니까 위치 에너지 값은 제로다. 자, 그러면 위치 에너지 값이 분명히 10만큼 있었는데 이 10이 제로가 되면서 지면에 떨어져서 지면에서는 위치 에너지 값이 제로가 되면서 이 10이 전부 다 어떤 에너지로 바뀌었다? 운동 에너지로 바뀌었다. 알겠지? 자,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었구나. 그런데 가지고 있었던 이 양도 오로지 전부 다 1도 빠짐없이 전부 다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구나. 알겠죠? 그 양이 완전히 똑같다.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에너지의 양이 전부 다 전환이 되는구나. 운동 에너지로. 알겠지? 자, 그러니까 감소한 무슨 값? 떨어지면서 무슨 값이 감소해? 위치 에너지 값이 감소하지. 감소한 EP 값과 증가한, 내려오면서 뭐가 증가한다고? 운동 에너지 값이 증가하지. EK 값은 같다. 얘 지금 얼만큼 감소했어? 10이 있었는데 제로가 되면서 10만큼 감소했잖아. 감소한 EP 값 얼마라고? 10. 자, 그럼 증가한 EK 값은 얼마야? 자, 여기에서는 지금 EK 값 있어 없어? EK 값 없잖아. 정지 상태니까. 운동 에너지 제로잖아. 맞지? 운동하는 에너지인데, 운동할 때 가지는 에너지인데 운동 안 하니까 운동에너지 제로지. 0이었는데 운동에너지 얼마가 됐어? 10이 됐지. 얼만큼 증가했어? 10만큼 증가했지. 감소한 위치 에너지 값이 10, 증가한 운동에너지 값이 10. 똑같지? 맞지? 자, 그럼 문제에서 낙하하는 물체에서는 감소한 운동에너지 값과 증가한 위치 에너지 값이 같다. 그럼 틀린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잘 확인해야 돼. 알겠지? 헷갈리지만 않으면 엄청 간단한 개념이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낙하를 했을 때, 지면에 도달했을 때 역학적 에너지 값은 어떻게 된다? 공기의 저항과 마찰을 무시한다라고 했으니까 역학적 에너지 값은 보존이 된다. 맞죠? 자, 그러니까 낙하하는 물체는 높이가 점점 떨어지고 있으니까 점점 위치가 낮아진다. 즉 높이가 낮아진다라는 거지. 높이가 낮아지네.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겠네. 그럼 위치 에너지 값이 감소한 값이 다 뭘로 전환된다? 운동 에너지로. 떨어지면서 운동을 할 거니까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 이거 꼭 알아둬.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연직 위로 던져 올린 물체. 자, 위로 던져 올린다는 건 알겠는데 이 연직이라는 단어가 뭐예요? 하면은, 자, 우리가 물체가 이렇게 어떤 물체가 있는데 내가 이렇게 던져 올렸어. 이렇게. 자, 이렇게 던진 것도 위로 던진 거잖아. 밑으로 던진 거 아니잖아. 맞지? 위로 던진 비스듬하게 던져 올린 거잖아. 자, 연직 위는 뭐냐면 물체가 있는데 이거를 똑바로 이렇게 위로 던지고 탁 이렇게 던진 거야. 이렇게.
알겠지? 이렇게 정확하게 위로 탁 던져 올린 걸 연직 위로 던져 올렸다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연직 위로 던져 올렸을 때는, 자, 당연히 여기에서부터 출발이겠지. 위로 던져 올렸으니까. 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속력이 어떻게 되지겠어? 속력은 감소하겠지. 올라가면 속력이 감소하면서 무슨 에너지 값이? 운동 에너지 값이 감소하겠고, 올라갈수록 높이가 어떻게 되고 있어? 높아지겠지. 높이가 증가하면서 어떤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가 증가를 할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얘가 감소한 이 에너지는 어디로 간다고? 전부 다 위치 에너지로 갈 거다. 얘가 점점 감소할 거야. 그 감소한 그 에너지는 다 어디로 갈 거야, 그러면? 얘로 가는 거지. 자, 그럼 역학적 에너지 전환은 EK가 EP로. 알겠지? 자, 속력이 감소하면서 위치를 높이는데 전부 다 에너지가 다 전환이 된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얘를 던져 올릴 거지. 맞지? 자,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 전환에서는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된다. 자, 근데 그 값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에서 똑같이 10이라고 치자. 아까랑 똑같이. 자, 얘 운동에너지 10 가지고 있었어. 근데 최고점까지 올라갔다. 최고점에서는 정지 상태지. 더 이상 운동을 안 하니까 딱 정지하고 다시 내려올 거야. 알겠지? 중력 힘 받아서. 알겠지? 자, 어쨌든 간에 탁 던져올리면 최고점에서는 더 이상 올라가지 못했으니까 여기서 정지하고 내려올 거야. 최고점에서는 정지 상태일 거야. 알겠지? 자, 그러니까 최고점에서 정지 상태일 때니까 당연히 운동에너지 제로지. 맞지? 운동을 안 하니까 운동하는 상태의 에너지 제로가 되겠지. 분명히 10이 있었는데 제로가 됐어. 그러면은 무슨 에너지가 감소한다고? 운동에너지가 감소할 텐데 운동에너지가 10만큼 감소할 거다. 분명히 10이 있었는데 제로가 되면서 10만큼 감소하게 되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면에서의 위치 에너지는 있었어? 없었어? 없었는데 올라가면서는 위치 에너지만 존재하게 됐다. 얼마만큼? 0이었는데 얼마만큼 생겼어? 10만큼 생겼지. 자, 그러니까 증가한 EP 값은 10이 되는 거지. 자, 그럼 당연히 운동에너지가 감소한다라는 건 알고 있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운동에너지 감소한다며. 맞지? 운동에너지 감소하겠지. 감소한 운동에너지의 값이 증가한 위치에너지 값과 완전히 같다. 이것도 알겠지? 맞지? 자, 에너지 전환은 알았어. 아, 올라갈 때는 이게 일로 전환이 되는구나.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너지로 전환이 되는구나. 에너지 바뀌는구나까지는 알겠어. 그런데 가지고 있었던, 자기가 가지고 있던 값 오로지 전부 다 전환이 되는구나. 이 양까지 전부 다 전환이 되는구나까지 알아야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역학적 에너지 값은 어떻게 된다? 위로 던져 올리든 얘가 내려오든 어떤 위치에서든 역학적 에너지는 일정하게 보존된다. 왜? 공기의 저항과 마찰을 무시하니까. 맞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이 문제에서 알아둬야 될 거 딱 이거 두 문장. 내려올 때는 뭐가 뭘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올라갈 때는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된다. 알겠지? 이거 알아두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알아야지. 감소한 운동에너지, 낙하할 때는 전환되는 양이지. 낙하할 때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는데 그 양까지 같다. 알겠지? 얘도 마찬가지로 던져 올릴 때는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는데 전환되는 그 에너지 양까지 같다. 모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양 전부 다 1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전환이 되는구나. 알겠지? 이거 꼭 알아둬야 돼. 자, 그 다음에 롤러코스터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전환. 자, 이제 이걸 알았어. 물체가 내려갈 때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올라갈 때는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바뀌는구나 알면 이거는 그냥 내려와. 자, 얘가 지금 롤러코스터 딱 봐도 신나게 타고 있지. 자, 이쪽이 지면까지 내려올 거야. 롤러코스터가 완전 땅 바닥까지 내려올 거야. 이런 애가 있다 쳐. 알겠지? 이런 롤러코스터가 있다 쳐. 알겠지? 자, A 지점이 최고점이야. 즉 정지 상태일 거야. 자, 롤러코스터 땅땅땅땅땅 타고 올라가면 최고점에서 잠시 탁 멈추다가 갑자기 막 내려갈 거 아니야. 맞지? 최고점에서 정지 상태일 거야. 알겠지? 자, 그럼 각 지점에서의 에너지 애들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 거야. 자, 롤러코스터 A점이야. 최고점이지. 최고점에서의 위치 에너지 값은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최대겠지. 왜? 위치 에너지 값은 높이에 따른 에너지인데 지금 높이가 최고점이잖아. 제일 높이 있으니까는 가장 높은 지점이잖아. 가장 높은 지점이니까 위치 에너지가 최대가 되겠지. 자, A점에서의 운동 에너지 값은 어떻게 되겠어? 운동 에너지 값 0이지. 왜? 정지 상태니까. 맞지? 자, 그럼 A점에서의 에너지 전환은, 자, 에너지의 전환은, 역학적 에너지 전환은 물체의 높이가 변할 때 일어나는데 A점은 지금 높이 안 변하고 딱 이 지점을 말하는 거지. 높이가 지금 변하지 않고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 알겠지? 안 일어나니까. 자, 근데 A에서 B 지점이야. 이제 여기에서 A 지점과 B 지점에서 내려오는 요 사이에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거지. 자, A에서 B로 갈 때는 위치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 당연히 지금 위치가 점점 낮아지고 있지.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는 감소하겠지. 자, 그다음 운동 에너지는 A에서 B 구간 내려올 때 정지 상태에다가 운동을 시작했어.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속력이 빨라지니까 운동 에너지는 증가하겠지. 맞지? 자, 에너지의 전환 일어나겠지. 높이가 지금 변하고 있지. 높이가 변할 때 일어나니까 에너지의 전환은 뭐가 뭘로? 위치 에너지가 최대였잖아. 위치 에너지가 최대인데 점점 감소할 거지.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면서 그 에너지가 전부 다 뭘로 변한다?
운동 에너지로 변한다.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변한다. 즉 내려올 때잖아. 맞지? 내려올 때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변할 거다. 맞지? 자, 그 다음 B 지점에 딱 이 지점. 완전 최저점, 즉 지면에서의 지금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얘네들 구할 거야. 자, 최저점, 즉 지면에서의 위치 에너지는 있어 없어? 없지. 지면은 아예 높이가 없으니까 위치 에너지 없겠지. 자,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되겠어? 지금 여기서 떨어지면서 속력 증가하면서 여기까지 내려오면서 속력 최대가 되면서 운동 에너지 값은 최대값이 나오겠지. 맞지? 자, 에너지의 전환 안 일어나지. 지금 높이가 안 변하 딱 이 구간이니까. 맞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B에서 C, B에서 C 구간으로 올라가는 이 지점, 요 부분이야. 알겠지? 자, 위치 에너지 값은 어떻게 돼? 자, 원래 위치 있었어, 없었어? 지면에 있으면서 위치 에너지 값이 제로였지. 제로였는데 높이가 지금 점점 높아지고 있지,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높이가 높아지니까 증가하겠지. 위치 에너지 증가하고 있는 구간이다. 자, 그 다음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되겠어? 올라가면서 속력이 감소하겠지. 속력이 감소하니까 운동 에너지는 감소. 자, 그 다음에 에너지 전환 일어나겠지. 높이가 변하고 있으니까 어떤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로 올라가면서는 어떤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로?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너지로. 당연히 올라가면서 속력이 감소하겠지. 운동에너지가 감소해. 맞지? 그 감소한 에너지 뭘로 변하고 있어? 위치에너지로. 맞지? 이렇게 생각을 해도 돼. 이게 만약에 안 떠올랐어. 이게 만약에 안 떠올랐어. 그래도 원리를 알면 되잖아. 올라갈수록 속력은 감소한다. 속력이 감소하니까 운동에너지는 감소하겠구나. 그 감소한 에너지는 무슨 에너지로 바뀌겠어? 높이가 높아지니까 위치 에너지로 바뀌겠구나. 맞지? 그러니까 운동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구나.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역학적 에너지는 어떤 지점이든 공기의 저항과 마찰을 무시하니까 항상 일정하게 보존. 알겠죠? 자, 그러니까 이 개념만 알고 있으면 내려갈 때는 뭐가 뭘로, 올라갈 때는 뭐가 뭘로 전환되는지만 딱 박혀 있으면은 자동적으로 얘네가 채워지는 거지. 맞지? 자, 그럼 문제에서 A 구간에서 B 구간으로 내려올 때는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너지로 전환된다. 맞아, 틀려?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너지로 전환되는 구간 아니지. A에서 B는. 맞지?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전환되는 거야. 그러니까 헷갈리지만 않으면 돼. 개념 자체는 쉬우니까 헷갈리지만 않으면 돼. 알겠지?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역학적 에너지 전환, 진자 운동에서와 그 다음에 포물선 운동에서 어떻게 전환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두 줄 반드시 알아두십시오. 아시겠죠?